성경 톺아보기. 이정도 목사의 이 정도는 잡고 가자.
안녕하십니까, 이정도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마지막 17장부터 21장까지 사사기의 마지막 5장 함께 읽도록 할 텐데요. 이 부분이 딱 17장부터 21장까지가 사사기의 결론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사기 처음 들어갈 때 말씀드렸는데요. 사사기는 두 개의 서론과 두 개의 결론을 가지고 있다. 이제 1장이 어떤 군사적 정복 실패 이야기라면 첫 번째 서론, 두 번째 서론은 2장에 나오는 영적인 실패, 그 정복을 실패하고 가나안 족속들과 섞이게 되면서 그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그 우상들에게 이스라엘이 넘어가는 그런 이야기 두 개의 서론이 있었다면 17장부터 18장까지 하나의 이야기, 그리고 19장부터 21장까지 하나의 이야기에서 두 개의 이야기가 결론 역할을 합니다. 가운데 있는 3장부터 16장까지가 본론인데요. 이 본론 부분에서 결국은 12명의 사사가 등장하거든요. 이 12명의 사사는 동일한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목전에 악을 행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셔서 이방인의 손에 붙이시고, 그들이 이제 회개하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사사를 보내어 구원하시고, 사사가 다스리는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 안에 잘 살다가 사사가 죽고 나면은 다시 또 이스라엘이 여호와 목전에 악을 행하는 이 패턴이 반복되는 거죠. 이게요, 이 악순환이 12번 반복됐다는 의미는 끝없이 완전히 반복됐다는 의미고요. 이 악순환이 단순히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나아지기는커녕 악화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이 끝없는 악순환, 이게 도대체 뭐가 잘못된 것인가, 이게 어떻게 해야 끊어질 것인가, 왜 안 끊어지는가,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왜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1, 2장에 이미 나왔어요. 제가 처음 말씀드렸지만 두 개의 서론과 두 개의 결론은 본문 부분, 이 사사들의 이야기를 읽는 열쇠 역할을 합니다. 1, 2장의 그 첫 번째 열쇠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쫓아내라는 명령을 수행하지 못하고 함께 섞여 살게 되는 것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섞여 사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악순환이 계속될 수밖에 없는가? 아닙니다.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끊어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이들이 끊어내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두 개의 결론 이야기에 나옵니다. 사사도 등장하지 않는 전혀 상관없는 두 개의 이야기인데요. 먼저 17장부터 18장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17장 1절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에브라임 산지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이 미가라는 사람의 어머니가 은을 잃어버렸는데요. 은을 잃어버려서 이거 도둑질해 간 녀석 아주 그냥 천벌받아라 하고 저주를 했는데 그 아들 미가가 어머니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덜컥 겁이 난 거죠. 고대인들은 저주가 진짜로 임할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내가 저 저주를 받으면 어쩌나 해서 어머니한테 이실직고 합니다. 어머니 사실은 제가 가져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엔 어머니가 덜컥 겁이 나는 겁니다. 내가 한 그 저주가 내 아들에게 임하면 어떡하나. 그래가지고 이 어머니가 그 은으로 신상을 만들어 내고요. 그 신상을 이제 집에서 우상을 섬기게 되는 거죠. 가정용 우상을 만듭니다. 그렇게 가정용 우상을 만들어서 이 집에서 섬기게 됐다 하면서 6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부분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 이것이 마지막에 나오는 결론 부분의 두 이야기의 키워드가 되는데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들 마음대로 그냥 가정용 우상 만들고 이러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때 7절 또 다른 등장인물이 등장하는데요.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자, 유다 베들레헴. 아까는 에브라임이었죠. 이번엔 유다 베들레헴입니다. 이 두 지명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번엔 한 레위인 청년이 등장하는데요. 이 레위인 청년이 원래 유다 베들레헴에 있어야 되는데 거류할 곳을 찾아서 떠납니다. 거류할 곳, 즉 살 길을 찾아 떠난다는 겁니다. 왜냐? 아마도 이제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시대 아니겠습니까? 레위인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것으로 레위인이 먹고 살아야 하는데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니까 레위인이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지는 거죠. 그래서 살 길을 찾아서 구직 활동을 하며 고향을 떠나게 됩니다. 그때 이 레위인과 미가가 만나게 돼요. 레위인이 에브라임 땅에 가서 미가네 집에 가는데 미가가 당신이 우리 집에서 제사장이 되어달라. 그러면 1년 연봉 은 10과 의복 한 벌을 주고 먹을 것을 주겠다. 사택 제공하고 의식주를 제공하는 <laughs> 이런 연봉 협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채용됩니다. 특별 채용을 하는 거죠. 그렇게 이 유다 베들레헴에 있던 레위인 청년이 에브라임에 있는 미가네 집에 가서 제사장이 되었다. 우상 제사장이 된 거죠. 여호와의 제사장이 아니라. 자, 그때 블레셋 평야 쪽에 원래 할당을 받았던 단지파가 그쪽은 너무 적들이 세다고 이제 정복을 포기하고 이주하는 사건, 앞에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주하면서 북쪽으로 가다가 먼저 간 정탐꾼들이 미가의 집을 지나가게 되고 그때 이제 미가의 집에서 레위인 청년을 데려가게 되는 거죠. 레위인 청년한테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네가 한 사람 집의 제사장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 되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낫겠느냐. 뭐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네가 가정교회, 개척교회 목회자가 되는 것과 큰 대형교회 목회자가 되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더 낫겠느냐 하니까 이 미가가 어떻게 합니까? 미가가 마음에 기뻐하면서 그 우상을 가지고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 단지파 사람들이 그 미가네 집에서 우상까지도 훔쳐가는 거죠. 뒤늦게 미가가 사태를 파악하고 쫓아가지만 쫓겨나고요. 결국에 이 레위인 청년이 단지파와 함께 가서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그냥 이 이야기가 끝납니다. 사사도 안 나오고 도대체 이 이야기는 사사기와 무슨 상관인가? 결론이 도대체 뭔가? 라고 생각할 틈도 없이 19장부터 전혀 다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19장 넘어가기 전에 요거 기억해두죠. 유다 베들레헴에 있던 레위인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로 간 이야기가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자, 두 지명이 나오는데요. 아까는 유다 베들레헴에 있던 레위인이 에브라임 산지로 갔다면 이번에는 에브라임 산지에 원래 살아야 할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으로 가게 됩니다. 자기 첩을 찾아서 가는 거죠. 이제 첩이 자기 친정으로 도망가니까 첩을 데리러 종과 함께 출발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상하죠? 앞에서 레위 청년은 먹고 살 길을 찾아서 떠나는데요. 이번에는 거꾸로 부자입니다. 첩도 있고 종도 있습니다. 레위인이 첩도 있고 종도 있어요. 이제 이것부터 좀 문제가 이상하죠? 이 첩을 데리러 가서 바로 돌아오지 않고요. 장인이 매일매일 만류할 때마다 며칠 동안 베들레헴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길에 이제 올라가다가 기브아에서 하룻밤 숙박을 하게 되는데요. 베냐민 기브아입니다. 이것도 기억해 두셔야 돼요. 이 사건 베냐민 기브아다. 이거 기억해 두시고요. 좀 있으면 나올 겁니다. 우리 사무엘상 할 때. 자, 어쨌든 기브아에서 머물게 되는데 그 기브아 동네의 불량배들이요. 이 레위인이 머물게 된 집에 와서 행패를 내는 거죠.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남자인데요. 남자하고 자기들이 관계하겠다는 겁니다. 소돔 이야기와 똑같죠. 소돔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도요. 가나안 지역의 악함을 그대로 닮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레위인이요. 그런데 더 너무한 것은 자기가 살려고요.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자기가 안 죽겠다고 그 첩을 내어줘요. 끌어가서 그들에게 주는 거죠. 그리고 이 첩이 밤새도록 능욕을 당하고 아침에 동틀 때에 보니까 집 문 앞에 엎드려져서 문지방에 손을 얹고 죽어 있는 겁니다. 죽은 줄도 모르고 이 레위인이 일어나 같이 가자 이렇게 그냥 말합니다. 이 레위인 너무나 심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이 여인을 보내놓고 밤새도록 능욕당하게 해놓고 그냥 일어나 가자, 뭐 아프냐 이런 말도 안 하고 일어나 가자 하는 거죠. 그런데 알고 보니 이 여인은 죽어 있습니다.
이 레위인이 너무 화가 나서 시체를 가져다가 12토막으로 내서 이 토막을 이스라엘 온 지파에게 보내고요. 이스라엘이 모여서 베냐민 기브아를 치는 겁니다. 이들이 베냐민 족속을 다 죽일 뻔하다가 싸우다 보니까 베냐민 족 이 지파가 600명 남은 거예요. 남자들이. 정신 차리고 야, 이러다가 우리가 우리 형제 지파 중에 하나를 끊어버릴 수 있겠다. 그제야 정신 차리고 다시 이 베냐민 지파가 다시 숫자를 늘릴 수 있도록 길르앗 야베스에서 여성들 400명을 또 실로의 포도원 축제에서 200명을 끌어다가 결혼시켜줘서 이 베냐민 지파가 간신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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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족 위기에서 벗어나서 자손을 이을 수 있게 해주는 이야기. 이 이야기는 우리가 뒤에 사무엘상에서 사울 이야기를 할 때 좀 더 그 상황의 배경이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1장 25절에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면서 마치게 됩니다. 도대체 이 두 이야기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왕이 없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막 살았으니까, 왕이 없어서 이렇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으니까, 그래서 왕을 세워줘야 한다라는 이야기인가? 과연 이게 그러면 왕이 없어서 일어난 일인가? 라는 겁니다. 도대체 이 이야기와 왕과는 또 무슨 상관입니까? 레위인이 그냥 이렇게 여기저기 다녔다. 이게 도대체 왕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재미있게 볼 거는요, 이 두 이야기가 일어난 시점입니다. 앞에 레위인 청년 이야기는요, 단지파가 이주할 때인데요. 단지파가 이주한 이야기 우리가 어디서 보았냐면 여호수아서에서 이미 보았었습니다. 그거는요, 사사시대가 시작되는 시점에 있었던 일이에요. 지금 이미 삼손 때쯤 되면 사사시대가 시작된 것으로부터 300-400년 이상 지나와 있는 시점이거든요. 입다가 이제 300년 얘기했었죠. 그리고 삼손쯤 되면 한 400년 가까이 지나온 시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지금 이 17장부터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시 사사시대 초기에 맨 앞에 원래 있어야 되는 이야기를 맨 뒤에 의도적으로 배치해 놓은 거죠. 또 두 번째 사건, 이 기브아 족속을 멸망하게 하는 그 첩의 죽음 사건에서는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이때가 언제냐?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궤를 모시고 서 있던 시대다. 한마디로 비느하스가 아론의 손자가 대제사장을 하고 있을 때다라는 건데요. 이 비느하스 역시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요단 동편 지파들이 제단 쌓았을 때에 대표로 가서 회담을 해서 해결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또 민수기에서 싯딤 사건 때도 이 비느하스가 등장했었죠. 그러니까요, 이 이야기도 역시 사사시대가 시작될 때쯤에 있었던 일이라는 겁니다. 사사시대가 시작될 때쯤에 있었던 두 사건을 의도적으로 사사기의 맨 마지막에 한 400년 뒤에 있는 그 이야기에 배치시켜 놓고 있는 거죠.
자, 왜 이럴까요? 이 두 이야기가 사사시대의 문제를 보여주는 거예요. 사사시대에 뭐가 문제였나? 어떤 문제가 사사시대 초기부터 잉태되고 있었는가? 그 문제 때문에 지금 이 악순환의 고리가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 두 이야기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두 군데의 지명과 한 사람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유다 베들레헴과 에브라임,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의 땅이 등장하고요. 그리고 레위인이 등장하는데요. 이 두 레위인은요, 공통점이 있죠. 자기가 있어야 할 곳을 떠난 레위인입니다. 자기가 있어야 할, 앞에서는 유다 베들레헴에 있어야 할 레위인이 먹을 것을 찾겠다, 살 길을 찾겠다고 에브라임으로 가고요. 뒤에서는 에브라임에 있어야 할 레위인이 이번에는 너무나 먹고 살만해서 첩을 찾겠다고 베들레헴으로 가서는 잔치를 하겠다고 계속해서 베들레헴에 며칠 동안 머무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기가 있어야 할 곳을 떠난 레위인입니다. 자, 사사시대에 백성들은 왜 계속 악을 행할까요? 왜 이 악순환의 고리가 끊어지지 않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그냥 율법을 잘 행했다, 이런 이야기가 왜 안 나올까요? 백성들이 율법을 잘 행하려면 누군가가 율법을 가르쳐야 할 텐데요. 누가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쳐야 할 책임을 가지고 있을까요? 레위인들입니다. 레위인들은요, 함부로 자기가 있을 곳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레위인은요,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12지파 48개 성읍에 흩어 뿌려 놓으셨습니다. 골고루라고 말씀드렸어요. 골고루 흩어 뿌려 놓은 것이다 라고 여호수아 할 때 말씀드렸거든요. 왜냐? 골고루, 이 모든 이스라엘 지역 전체에 하나님의 율법이 가르쳐질 수 있도록 레위인들에게 그 일을 맡기신 것입니다. 그런데 레위인들이 자기가 그 자리를 떠난 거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할 레위인이 그 자리를 떠나면 백성들은요, 제갈 길로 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 백성들이요, 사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면 레위인 먹고 살기 힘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아, 내가 이러고 있다간 굶어 죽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도요, 굶어 죽더라도 그 청년은 유다 베들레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야 하는 거죠. 그러나 먹고 살 길을 찾아가서 고작한다는 일이 우상 제사장이 되는 거고요. 그것조차도 신의를 지키지 않고 더 좋은 조건 제시하는 곳으로 좋아하면서 막 가는 이 청년, 이 청년의 이름을 모르는 것처럼 그냥 한 레위인 청년이라고 이 비참한 청년이 나오다가요, 맨 마지막에 마치 이건 몰랐지 하는 느낌으로요, 이 에피소드의 맨 마지막에 18장 맨 마지막에 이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요, 모세의 손자 요나단입니다. 모세의 손자가 먹을 것이 없어서 자기 살 길 찾겠다고 가야 하는 그 시대였는데, 그때 원래 이 레위인이 레위인 다 왔다면 해야 하는 일은 뭐냐면 굶어 죽더라도 유다 베들레헴에서 자기가 있어야 할 곳에서, 자기가 보내어진 그곳에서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가난한 레위인은 가난한 레위인대로 먹고 살 것을 찾으러 떠나고, 부유한 레위인은 부유한 레위인대로 자기가 첩을 찾아서 자기 첩을 찾고자 자기가 있어야 할 곳을 떠나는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행하였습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은 이미 우리가 말씀드렸어요. 이게 인간 왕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앞에서 왕과 연관되어서 입다와 아비멜렉이 등장했습니다. 둘 다 사사기는 결코 긍정적으로 그려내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 사사기의 본문을 해석하는 열쇠는 이거죠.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인간 왕을 기다리는 것이었으면 입다나 아비멜렉을 주었을 때 잘 됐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기드온이 정답을 말했습니다. 말로는요, 적어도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다뇨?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왕이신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시대였다는 겁니다. 그것이 누구부터였냐면 레위인부터, 그 시대의 말씀을 받은 자들부터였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날 이 세대를 혹은 우리가 어떤 역사 속의 어떤 한 시점을 그 시대가 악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이 악할 때 그 시대를 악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릴 때 그 시대는 악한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구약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거는 이방인들은요, 원래 악합니다. 이방인들의 악함은 고정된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던 레위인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해질 때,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않을 때 그 시대가 끊임없는 악순환의 굴레에 빠지게 됩니다. 누굴까요? 이 시대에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적용한다면 우리가 바로 이 레위인들은 아닌가. 이 시대가 혹시 지금 우리의 시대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라는 평가를 혹시라도 받는다면 그것은 누구의 책임이겠습니까? 다른 누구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우리의 책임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